매일 반려동물과 교감을 해야 직성이 이제 풀리시는 분들은 게코 아이들과는 적합하지 않으실 수 있으세요. 게코 아이들의 경우, 안녕하세요, 아이작의 숲의 이삭입니다. 게코 도마뱀 아이들을 키운다는 거는 정말 새로운 경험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우리 게코 집사님들은 아마 다들 처음에 이색적이고 특이한 이 친구들의 마음이 홀렸을 거예요. 하지만 게코 아이들을 이제 키운다는 것은 그렇게 쉽지만은 않아요. 제가 조금 강하게 말씀드리자면 특정 분들은 게코 아이들을 키우시면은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어떤 분들은 게코 아이들을 키우면 안 될지 제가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려볼게요. 첫 번째, 키우기 쉬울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일단은 모든 생명체의 아이들을 키운다는 거는 큰 책임감이 따릅니다. 게코 아이들을 잘 키우려면 온도와 습도 관리, 그리고 사육장 청소, 그리고 아이들이 탈피를 잘 하는지 안 하는지, 밥을 잘 먹는지 안 하는지 이런 체크가 주기적으로 필요합니다. 또 뉴칼레도니아 게코류 아이들에게는 사료 급여가 가능하지만 그 외의 게코 아이들은 충식이 필수한 아이들이 많기 때문에 이러한 점들이 사육 난이도를 높이곤 합니다. 물론 오랜 기간 동안 파충류 아이들을 키우시는 분들은 조금 쉽다고 느껴질 수 있겠지만 초보자 또는 이제 입문자 분들에게는 이러한 부분이 처음이기 때문에 키우고 싶은 종류의 아이들에 대해 공부는 필수입니다. 두 번째는 아이의 장난감으로 생각하시는 분들. 아무래도 양서파충류 아이들은 어린 학생이나 친구들이 많이 좋아하기 때문에 제가 말을 조금 세게 표현해서 그런데 어떤 분들은 자녀분들이 원해서 그냥 입양을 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세요. 사실 강아지 같은 반려동물은 자녀분들이 원한다고 해서 가벼운 마음으로 입양을 하진 않잖아요. 게코 아이들도 마찬가지예요. 입양하시게 될 때 하나의 가족이 된다는 마음으로 신중하게 입양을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자녀분이 게코 아이를 입양하게 된다면 반려동물로 존중하는 마음가짐, 하나의 생명체에 대한 책임감을 가질 수 있도록 그렇게 잘 인도해 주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는 핸들링을 많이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매일 반려동물과 교감을 해야 직성이 이제 풀리시는 분들은 게코 아이들과는 적합하지 않으실 수 있으세요. 게코 아이들의 경우 교감이 그렇게 많이 필요로 하지 않는 동물이에요. 게코 아이들은 애정 표현이 매우 적은 아이들이에요. 퇴근하신다고 해서 달려나와 여러분들을 마주하는 일은 전혀 없어요. 그리고 같은 맥락에서 핸들링을 자주 하게 되시면은 아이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핸들링을 최소화해야 한다는 사실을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2010년도에 첫 게코 아이를 입양하면서 게코 아이들에게 빠진 지 벌써 15년이 지났는데 15년이 흐른 지금도 저는 게코 아이들을 위해서 시간을 조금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그만큼 제가 게코 아이들을 많이 좋아하기 때문에 최대한 책임감을 갖고 아이들을 입양을 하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오늘 영상을 찍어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